안녕하세요. 식사 후 가슴이 타는 듯이 쓰리고 목에 뭔가 걸린 듯한 이물감이 느껴지시나요? 야식 먹고 다음 날까지 속이 불편하다면 역류성 식도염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오늘 제가 역류성 식도염을 예방하는 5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역류성 식도염은 위와 식도 사이의 괄약근이 약해져 위산이 역류하면서 식도를 손상시키는 질환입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첫 번째 꿀팁, 천천히 소식하며 먹기. 과식하거나 급하게 먹으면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고 배가 부르기 전 숟가락을 내려놓는 습관을 들이세요. 두 번째 꿀팁, 잠들기 전 야식 금지. 자기 직전 먹은 음식은 소화되지 않은 채 위장에 남아 있습니다. 바로 누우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 쉬워요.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는 모든 음식을 끊으세요. 세 번째 꿀팁, 위산 분비 늘리는 음식 피하기. 역류성 식도염을 악화시키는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커피, 탄산음료, 초콜릿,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은 위산 분비를 늘리니 주의하세요. 네 번째 꿀팁, 상체를 살짝 높여 잠자기. 누워있을 때는 위산이 더 잘 역류합니다. 베개를 한두 개 더 사용하여 상체를 살짝 높여주면 위산 역류를 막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꿀팁, 꽉 끼는 옷 피하기. 허리를 꽉 조이는 옷은 위를 압박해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헐렁하고 편안한 옷으로 위장에 부담을 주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꿀팁으로 역류성 식도염 없는 건강한 삶을 되찾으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는 키브 건강을 구독하고 만나보세요.